사람은 왜 때로는 진실보다 자기기만을 선택할까요? 우리는 흔히 진실을 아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실제 삶에서는 불편한 진실을 피하고 스스로를 속이는 쪽을 택할 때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건강검진에서 좋지 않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으니 검진을 아예 미루기도 하고, 경제적으로 힘든 상황임에도 나는 곧 좋아질 거야 라며 스스로 위로하는 말을 반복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자기기만은 단순한 거짓말이 아니라 심리적 생존 본능에 가깝습니다. 심리학자들은 말합니다. 뇌는 불편한 진실보다는 익숙한 오류를 더 선호한다고. 왜냐하면 불편한 진실은 우리의 정체성을 흔들고 삶의 기반을 무너뜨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기기만은 마치 방패와 같습니다. 지금 당장은 상처를 막아주지만 오래 붙들고 있으면 현실을 왜곡하게 만들지요. 니체는 인간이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떤 경우에는 진실보다 허위가 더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진실만을 직시한다면 인간은 그 무게를 견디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자기기만은 윤리적으로 옳을까요? 만약 자기기만이 타인을 속이거나 피해를 준다면 분명 비윤리적일 것입니다. 하지만 자기기만이 자신을 지키기 위한 최소한의 장치라면 우리는 그것을 무조건 나쁘다고 말하기 어려울지도 모릅니다. 현대사회에서 자기기만은 또 다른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소비사회는 끊임없이 말합니다. 당신은 이 물건을 사야 행복해진다고. 사람들은 알고 있습니다. 그것이 완전한 진실이 아니라는 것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믿음을 스스로 받아들입니다. 그것이 주는 작은 안도감 때문입니다. 이 지점에서 자기기만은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체가 공유하는 심리적 장치로 작동합니다. 우리가 진실 대신 자기기만을 택할 때 그것은 단순한 약점이 아니라 살아남기 위한 하나의 선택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자기기만에 머무르느냐 아니면 언젠가 진실을 마주할 용기를 내느냐 하는 것입니다. 자기기만은 인간에게 불가피한 심리이지만 그것에만 안주하면 성장은 멈추고 현실은 더 왜곡됩니다. 결국 자기기만은 우리가 삶을 버텨내기 위해 필요한 작은 거짓일 수도 있고 우리를 가로막는 큰 장벽이 될 수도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순간에 자기기만을 택해본 적이 있으신가요? 그 자기기만은 여러분을 지켜주었나요? 아니면 여러분을 더 아프게 만들었나요?